사도행전 이십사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도행전 이십사 장은 어, 이제 간단합니다. 이 우리가 로마서를 이제 사도행전을 보면 이십이 장은 붙잡혀서 백성들 앞에서 말씀을 했죠. 예, 출생부터 시작해서 나는 어떻게 사도가 되었는지 그런 것들을 어, 이야기를 했고요. 이십삼 장에서는 그 백성들 앞에 이야기하고 나니까 이방인들에게 전도를 하는 하기 위해서 부름받았다 하니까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붙들려가지고 이제 그 뭡니까 천부장이 낚아채가지고 영내로 어, 들어가게 해서 공회 앞에서 그럼 한번 판정을 해보자. 그런데 공회 앞에 서자마자 아, 이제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아, 아주 그 입을 차락 하는 바람에 이야기할 기회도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고소를 함으로 말미암아 아, 또 이제 바울이 에, 붙들려서 어, 이제 그 영내로 들어가게 됐는데 어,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이십삼 장에 보면 사십 명이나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 이렇게 결단을 내린 바람에 에, 이제 천부장이 에, 밤에 몰래 에, 이제 그 벨릭스 총독에게로 보내서 판정을 받기로 받게 합니다. 그래서 이십사 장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 이십삼 장 마지막에 보니까 이 총독이 이제 벨릭스에게 보내면서 어, 처음에 이제 밤 아홉 시에 말이에요. 우리 시간으로 밤 아홉 시에 바울 사도를 그 영내에서 빼내는데, 왜냐하면 사십 명이 지금 길목에서 딱 지키고 있단 말입니다. 죽이려고. 그래서 빼내는데 몇 명 동원합니까? 사백칠십 명이나 동원을 해요. 어, 이제 보병, 창병 이백 명씩 <laughs> 그리고 기병, 어, 말 타는 사람 말이에요. 기병 칠십 명. 어마어마하죠. 하나님이 바울 한 사람 지키려고 이런 놀라운 일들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총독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편지를 써서 어, 이제 보내는데, 보내는 중간에 나머지는 다 도, 돌아가고 이제 말 타는 기병들만 어, 이제 총독에게 가서 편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마지막에 보면 총독이 읽고 편지를 읽었죠. 바울더러 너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묻는 겁니다. 길리기아 사람인 줄을 알고요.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 오면 어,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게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장 일 절에 닷새 후에 오 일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찾아오는 겁니다. 에, 이제 찾아와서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아, 더둘로, 이 변호사를 데리고 와요. 자기들이 말하는 거 잘 안 되니까 변호사를 매수해서 이제 데리고 와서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 바울을 고발하게 되죠. 어, 이 고발은 어, 그 전에도 어, 이제 이들이 막 이렇게 죽이려고 하니까 이 고발을 정식으로 해라, 에, 이렇게 천부장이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바울을 압송하면서 이십삼 장 삼십 절에 보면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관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 보내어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 그에 대하여 말하라 그래 해놨습니다 라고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해놔 놓으니까 이 고발하는 사람들이 대제사장과 함께 변호사 더둘로를 데리고 총독 앞에 와서 고발을 했다 그런 말입니다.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이제 바울을 불렀죠. 이제 이 사람들이 내려오니까 그래서 고발하였습니다. 고발을 부르되 뭐라고 합니까? 벨릭스 각하여 라고 말합니다. 자, 벨릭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이해를 하고, 이 왜 그런가 하면 이 고발할 때에 더둘로라는 이 변호사가 벨릭스 연구하고 왔겠습니까? 안 하고 왔겠습니까? 벨릭스가 어떤 사람인지를 연구하고 왔어요. 이 벨릭스를 우리가 먼저 조금 보겠습니다. 벨릭스는 아주 권위적이었습니다. 아, 왜 권위적이라고 하는가 하면 조금 이따 우리 볼 십 절에 보면 총독이 이제 이야기를 듣다가 바울 보고는요 머리로 이러고 맙니다. 왜 사람 보고요 아주 그 권위적이지 않습니까? 말해봐라 이러든지 아주 머리로 이러니까 아주 권위적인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돈을 좋아했고요 눈치 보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 이, 이 사람이요 아주 그 방탕하게 살았습니다. 나중에 이분이 오십이 년부터 육십 년도까지 이제 십일 대 총독이거든요. 그런데 육 년 정도 총독을 하다가 아 이제 유대인의 고발을 받습니다. 고발을 받아가지고 로마에서 어, 그 총독직을 해직을 시켜버려요. 그래서 베, 베스도가 총독으로 바뀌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돈을 좋아하고 눈치 보는 사람이죠.
부패의 원인이 되죠. 이렇게 되면 어, 그 성경에도 보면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하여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를 했습니다. 더 자세히 알았다 그랬거든요. 베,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하여 더 자세히 아는 고로, 벨릭스가 벌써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도, 예수님의 도. 그 왜 알고 있었냐면 자기 부인 때문입니다. 부인 이야기 뒤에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보세요. 그 이제 그 이 도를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바울이 이런 이야기할 때 아는 고로 연기를 좀 했습니다. 천부장 아, 루시아가 음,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이런 핑계를 댄 거죠. 사실은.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어떻게 하랍니까? 자유를 주랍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이 죄가 없다는 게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이죠. 근데 정당하게 안 하고 자유를 주는데 그 친구들이 그를 돌봐주는 것을 금하지 아니했다 그랬습니다. 이런 자유를 주면서 친구들이 하고 면회도 하고 이렇게는 해준 거예요. 벨릭스가. 아, 그리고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다 여자, 그러니까 벨릭스 아내가 누구라고요? 유다 여자입니다. 이게 세 번째 여자거든요. 이게 자꾸 이 여자를 바꿔요, 이 사람이. 그래서 그 세 번째 여자인데 그 사람이 유대 여자였습니다. 아마 총독으로 와서 뭐 결혼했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에, 그건 제가 찾아보질 않았습니다. 근데 그 아내 유대 여자 아, 드루실라라는 여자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어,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도를 더 끊으라 그랬습니다. 이 말은 그 유대 여자였기 때문에 드루실라라는 그 아내도 굉장히 이게 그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했던 거죠. 그 앞에도 우리 벨릭스가 이 도에 대해 알았다 그랬잖아요. 왜 그러냐? 이, 이 유대 여자 아내 때문에, 드루실라 때문에 아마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니 그 좀 나중에 볼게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했습니다. 이게 왜 이 심판을 강론했겠어요? 벨릭스의 그 삶이 에, 형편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심판에 대해서 강론해서, 그렇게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다시 부르겠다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보낸 거예요. 그리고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또 이제 그 이십육 절에 보니까 동시에 또 바울에게 돈을 받을까, 그 머리로 표시하는 이런 사람이었고 돈을 받을까 바라는, 그래서 자주 불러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듣고 내가 알아가겠다고 하는 게 아니라 돈 때문에 하는 거예요. 돈 때문에. 아, 이게, 이게 듣는 척 하면서 이런 게 깔려 있는 게 있습니다. 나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도 아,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이렇게 깔려놓고 하면요, 믿음이 잘 안 자랍니다. 정말 그런 사람들은 믿음이 성장 안 하고요, 굉장히 겉도는 모습 보거든요. 이 벨릭스라는 사람이 그 이 도에 대해서 알고 있었지만 돈을 좋아했고요, 여자를 좋아했고, 이런 권력 남용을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타락하게 돼서 이, 이 총독직을 계속 못하죠. 더 자주 불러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태가 지나면 이 년 동안요, 이 년 동안이나 아, 이제 보르기오 베스도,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이 년 동안 이어받을 때까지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해서 바울을 어떻게 합니까? 구류해 두었습니다. 뭐 때문에? 유대인의 마음을 얻으려고. 사람 눈치 봐가지고. 그러니까 이, 이제 제가 왜 먼저 이 벨릭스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지금, 어, 예, 여러분, 그 더둘로라는 변호사를 데리고 왔지 않습니까? 변호사가 고발할 때 이런 그 벨릭스에 대한 이런 것들을 미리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더둘로가 말하는 거 보십시오. 아주 그, 그 사람을 구워 삶아요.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이거요, 태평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성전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이게요, 우리 일제시대 같으면 일본 앞제비입니다. 이거. <laughs> 그래가지고 뭡니까, 이거 지금 식민지 살고 있으면서 말이에요. 당신 때문에 태평을 누리고 뭐 당신의 성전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개선이 많이 됐고 우리가 살기 좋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아부성 발언을 어, 이 지금 어, 바울 하나 잡자고 말이에요. 참 나쁜 놈들이에요. 예? 이 그래서 이제 한 사람을 잡자고 이런 그 일들을 하는 이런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당신을 더 괴롭게 하려 아니하여 우리가 대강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더 괴롭힘을 하지 않겠습니다. 간단하게 처리해 주십시오. 말이죠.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이제 바울에 대해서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놈이다. 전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케 하는 자다는 거예요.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이 많이 흩어져 있는데 전부 다 막 소요케 해서 곳곳에서 데모가 일어날 데모 주동자가 됩니다. 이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입니다. 이 사람 가만히 놔두면 온 지역이 시끄, 천하가 시끄러울 그런 놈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뭐 띄워놓고 말이에요. 당신 때문에 우리가 잘 살게 됐습니다. 이러고는 이제 우리가 더 괴롭게 하지 않게, 않기 위해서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 이 놈이 나쁜 놈입니다. 전염병 같은 놈이고 전부 그 유대인을 다 소요케 하는 그런 놈입니다. 이렇게 이제 고발을 하는 겁니다. 변호사가 더둘러 와가지고 또 성전을 더럽게 함으로 우리가 잡았습니다. 그가 성전을 더럽게 함으로 잡았습니다. 그, 그 성전에 헬라인을 데리고 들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더럽게 함으로 잡았습니다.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변호사가 참 말을 잘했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말하니까 유대인들이 다 참가해가지고 이 말이 옳다, 이 말이 옳다 주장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럼 네가 말해봐라, 네가 변명해봐라, 이렇게 말하라 하니 그가 아, 대답하되 말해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이제 바울이 말합니다. 당신이 여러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해 기꺼이 변명합니다. 여러 해 전부터 말은 이 사람이 한 육 년 동안 통치를 했거든요. 이게 총독으로 있었는데, 그래서 이십일 절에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가 열흘밖에 안 됩니다. 열이틀밖에 안 됩니다. 이 말은 짧은 기간에 내가 데모를 주동할 수 없습니다. 이 말입니다. 열이틀 만에 어떻게 사람을 끌어모으고 데모합니까? 아, 그렇습니다. 그들은 내가 성전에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십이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러나 아, 이것을 당신께 고백합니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부인 안 하는 거예요. 저들이 이단이라고 하는 예수님을 나는 믿습니다. 이 말이에요. 그 와중에도 말이에요. 그리고 어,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의 글에 기록된 것을 내가 다 믿습니다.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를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 부활이 있다고 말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려움 당합니다. 부활 때문에 앞에서 우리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부활 때문에 그랬잖아요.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 없이 없기를 힘씁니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예루살렘 올라가더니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그리고 우리가 그 앞에 보면 이제 네 명의 사람의 결례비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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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여가면서 바울이 결례를 행했지 않습니까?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습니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고발했거든요. 이십일 장에 보면 바울이 이 사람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를 했습니다. 그 이래가 거의 다 차감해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이십일 장에 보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사람을 충동해서 그를 붙들고 그렇게 이제 에, 그 붙들고 온 거예요. 붙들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는데 십구 절 보세요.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아시아에 있는 유대인들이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지금 대제사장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은 내가 십이 일밖에 안 됐는데 예루살렘 온 지 십이 일밖에 안 됐는데 그것은, 그것은 거짓입니다. 이런 이제 바울도 변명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요, 이런 진실마저도 이런 말마저도 우리가 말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바울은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어 이제 붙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고 그렇게 하십시오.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이십삼 장 육 절을 보면 바울이 이랬거든요. 바울이 그들 중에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가는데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다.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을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이 말함으로 말미암아 막 사두개인들하고 막 달라붙어가지고 저끼리 싸우다가 이제 많은 유, 이거 바리새인들은 자기 편을 해주고 뭐 이런 저기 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부활을 증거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붙들려서 왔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벨릭스 총독에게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하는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가지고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그렇게 말했고요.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이런 이야기를 듣고 더 자세히 아는 거로 어, 연기를 했습니다. 아까도 제가 미리 본 거예요. 아까는 연기를 한 거예요. 이 말 다 듣고요. 아, 미리 자세히 아는 거로 했거든요. 더 자세히 알고 있었습니다. 아내 때문에. 그래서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를 이를 내가 처결하리라 하면서 천부장을 천부장이 보냈으니까 천부장 내려오도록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부장에 명하여 바울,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친구들이 그를 돌봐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한 겁니다. 이런 내용들이 이십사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일 후에요, 벨릭스가 또 아내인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도를 듣거늘, 자꾸 이제 아마 아내의 요청이었는지 몰라요. 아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자꾸 듣고 예수님 믿고 싶은 마음도 있고 마음을 그래서 자꾸 요청을 했던 것 같은데 이 벨릭스 마음속에는요, 그, 그 이제 다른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 바울이 의와 절제, 의와 절제, 왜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 의와 절제, 이, 이 사람이 절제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기가 마음 들면 막 이 아내를 자꾸 갈아치우는 거예요. 세 번째 아내니까. 그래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합니다. 심판에 강론하니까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또 부르겠다면서 두려움이 있는데도 믿지는 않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참 많습니다. 그렇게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 뭐요? 돈을 받을까 바라는 거로. 이러면 또 이런 게 끼어 있으면요, 믿음도 성장 안 하고 교회 오면서도요 어떤 유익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러면요 정말 복음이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보다도 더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데 집중해야 되는 것이죠. 또 그렇게 가르쳐내야 될 것입니다. 바라는 거로 더 자주 불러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벨릭스를 자주 만난 거예요. 그죠? 자주 불러 이야기했다 했으니까 자주 만나면서 복음을 증거했을 것입니다. 이때가 이 년 동안 말이죠. 이 참, 이 벨릭스가 말이죠. 죄도 없는데 돈 때문에 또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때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유를 이어받아가지고 이제 그 될 때까지 말이죠. 벨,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는, 이 년 동안 구류해 두는 이 벨릭스 아주 이제 나쁜 놈이죠. 이 년 동안 그 감옥살이가 해보세요. 아무리 자유를 주고 뭐 면회가 자유롭고 한다 하더라도 말이에요. 그게 이제 유대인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죠. 베스도가 부임한 지 이제 여기 이제 끝이고요. 이십오 장 일 절에 보면 베스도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베스도가 이 년 동안 구류한 다음에 이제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삼 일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이렇게 이제 베스도 이야기가 이어지는 게 이십오 장인데 이십오 장은 다음 주에 우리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십사 장은 그 내용이 이제 벨릭스 총독에게 와서 고발하는 이야기, 그죠? 고발하는 이야기 더둘로가 와서 고발합니다. 아주 간사스럽게 그렇게 고발을 하고 베, 바울 사도가 어, 이제 너 말해봐라 하니까 바울 사도가 나는 예루살렘에 올라간 지 십이 일밖에 안 됐고 어, 그런 일이 없습니다 하는 것을 쭉 이야기를 했고 어, 이제 그 사이에 벨릭스에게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이렇게 에, 말을 하고, 그럼 벨릭스는 이런 걸 듣고 이제 받아들이지는 않고 어, 이제 에, 바울 사도를 이 년이나 이렇게 감금해 두었다. 참 복음 전하다가 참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서 바울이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 같이 하는데 당장 풀려나지 않습니까? 이 당장 풀려나지 않고 이 년이나 이렇게 고통을 하고 외부에서 볼 때는 뭐 예수 믿다고 쫄딱 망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큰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할 때 어려움이 있고 금방 응답이 안 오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요. 그걸 통해서 우리가 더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이 더 튼튼해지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고, 그거 말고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사업을 성공하는 것도 끝에서 끝까지 가야 성공합니다. 중간에 자꾸 포기하는 사람들, 중간에 자꾸 직업을 바꾸거나 갈아치우는 사람들은 성공 확률이 잘 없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고 쓰러졌다가도 일어나서 끝까지 가요. 그래서 돈은 끝에 있다 이런 소리가 있거든요.
근데 끝에 있는데 중간에 안 생긴다고 막 불평한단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도요, 우리의 끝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끝에서 출발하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끝에서 출발하고 끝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려야 됩니다. 결국 바울사도는 어떻게 됩니까? 이런 과정을 통해서 로마에 가게 됩니다. 로마의 복음을 증거한다는, 증거하겠다는 하나님의 그 뜻이 이렇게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는 뭐 미리 알기 때문에 보고 있지만 성경의 이야기를 미리 알고 있고 우리가 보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미래도 미리 알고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있다는 것을 보고 가는 것이 여러분 예언의 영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우리 여러분과 제가 이 세상에서 주의 복음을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어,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믿고 오늘 이 명절 앞날 여러분 많이 그 바쁘시기도 할 텐데 이렇게 오셔서 말씀을 함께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또 저의, 저를 향한 분명한 예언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정확하게 우리를 알고 계시고 인도하시고 정확하게 이끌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